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장 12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1장 18절에 1장 12절에서 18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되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하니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일 뿐이오니.
16절입니다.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온통함과 격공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하는지라.
엘리가 대답하여 이르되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거룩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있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 있지 없더라. 아멘. 네, 영적으로 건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예. 여기 보면 미국의 유명한 영화 배우 안젤리나 졸리입니다. 그의 안젤리나 졸리의 그 어머니가 몇 세에 돌아가셨냐면 난소암으로 56세에 돌아가셨어요. 근데 그의 외할머니도 난소암으로 몇 세에 돌아가셨냐면 45세에 돌아가셨어요. 얼마 전에 오래지 않아서 그 이모도 61세에 한 살에 유방암으로 사망을 했어요. 안젤리나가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아, 이건 유전적인 병이기 때문에 이게 나에게도 오겠구나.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유전자 검사를 했어요. 유전자 검사를 해보니까 자기에게도 그게 한 50% 이상이 걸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어머니처럼 살지 않겠다. 어머니가 한 10년 동안 난소암으로 고생하다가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이 안젤리나 졸리가 어떻게 했냐면 두 유방을 다 절제했습니다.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그래서 아직 암이 아닌데 예방 차원에서 두 유방을 다 절제했어요. 그리고 어머니도 난소암이고 외할머니도 난소암이고 그러니까 난소 수술도 하고 나팔관 제거도 다 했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가 유방암 수술할 때 나이가 몇 세였냐면 39살이었어요. 그러니까 건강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유명한 배우가 젊은 나이에 그렇게 건강을 지키고자 수술을 한 거예요. 여러분, 육체적인 건강이 그러니까 얼마나 중요한지 여러분 잘 아시겠죠? 앞으로는 여러분 재수가 없으면 200살까지 산답니다. 이 10대 아이들은 뭐냐면 앞으로 한 200살까지도 살 수가 있대요. 여러분 왜 그런지 아세요? 제가 김창경 교수가 하는 그 강의를 들었는데요. 뭐가 있냐면 유전자 가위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를 편집하듯이 글을 한글을 하다가 아무데나 이렇게 옮길 수 있듯이 유전자 가위를 통해 가지고 그 크리스퍼라고 하는 아주 뛰어난 유전자 가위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유전자를 갖다가 잘라낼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부모가 저는 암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자식이 유전자 검사를 해봐가지고 나에게 그게 있네? 그래서 유전자 가위를 통해 가지고 그걸 잘라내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는 유전병에 걸릴 일이 없어요. 아이들 운동 열심히 하지만은 이렇게 막 근육을 만들고 막 운동해서 그러지는 앞으로는 그럴 필요도 없어요. 중국에서 슈퍼 근육 돼지를 만들었어요. 중국인들이 돼지를 많이 먹잖아요. 돼지고기를. 슈퍼 근육 돼지를 만드는데 그 돼지들은 운동하지 않아도 아주 근육이 튼튼해요. 돼지도 없고. 사람이 그럴 수 있어요. 앞으로는. 네. 그러니까 이 젊은 애들은 그러니까 앞으로 노후 준비를 잘하세요. 예, 재수 없으면 200살까지도 삽니다. 예, 200살까지도 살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근데 여러분, 육적인 건강도 그렇게 중요한데 사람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을 게 뭐냐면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영적인 건강이에요. 아세요? 영적인 건강이에요. 우리 옆에 사람에게 한번 인사해 볼까요? 영적으로 건강히 삽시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보면 뭐냐면 성경을 여러분 읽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도 마찬가지고 사람이 얼마나 오래 사느냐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고 사람이 얼마나 건강하느냐 이거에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어떤 영적인 관계를 살아갔느냐라는 거에 초점을 맞춰요.
하나님과 어떤 영적인 관계를 가지고 살았느냐. 그래서 예수님도 실제로 사실 때 예수님 짧게 살다 가셨잖아요. 33살밖에 살지 못했어요. 여러분, 스데반 집사가 오래 살았나요? 아니요. 짧게 살다 갔습니다. 성경은 얼마나 오래 사느냐 이런 데 관심이 없어요. 성경의 관심은 뭐냐면 그 사람이 하나님과 영적으로 어떻게 살았느냐, 이거에 관심이 있어요. 여러분, 오늘이 두 번째 기도 시간인데 이게 왜 영적인 건강하고 이게 관련이 있느냐. 우리가 가끔 기도를 뭐라고 하냐, 생명줄이다 그러죠. 어머니 뱃속에 있는 아이가, 태속에 있는 아이가 탯줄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영양을 공급받죠. 어머니의 정서도 어머니의 사랑도 다 공급받습니다. 기도가 생명줄이에요. 우리에게. 늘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는 게 뭐냐면 기도예요. 진리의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한 것도 뭐냐면, 하는 것도 뭐냐면 여러분 기도예요. 영적으로 어떤 싸움을 이기고 살아갈 수 있는 것도 뭐냐면 기도예요. 그래서 기도가 영적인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에요. 기도하지 않으면 반드시 영적으로 죽게 돼 있어요. 기도하는 사람은 반드시 영적으로 건강하게 돼 있어요. 여러분, 기도가 뭐냐면 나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의지하며 사는 것이 여러분 기도예요. 기도는 뭐냐면 결사적으로 그래서 나를 신뢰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해서 마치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내가 하나님과 굳게 붙어 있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생명을 공급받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부터. 여러분 가끔 그런 생각 안 해보세요? 뭐냐면 사람을 보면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영적인 건강을 지키는 것이 사실은 뭐냐면 부족함 때문에 건강을 지켜요. 꼭 사람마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어요. 저 같으면 뭘까요? 건강이에요. 늘 긴장해요. 단에 올라오면 목에도 뭘 이렇게 칙칙칙칙칙 뿌리고 혹시라도 기침 몇 번 하면 누가 또 셀까 봐서 걱정돼서 칙칙칙칙 뿌리고 가요. 사람마다 한 가지 꼭 부족한 것이 있어요. 오늘 본문에 보면 여러분 한나가 나오는데 한나를 보세요. 한나가 얼마나 완벽한 여자냐면 먼저 남편의 사랑을 독점합니다.
1장 5절을 보면 남편의 사랑을 듬뿍 받는 여자가 한나예요. 그리고 외모와 성품에 있어서도 탁월합니다. 아주 신앙도 좋고요. 또 그가 쓴 시를 보면 아주 현명하고 아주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남편도 아주 경건한 사람이고 그 한나의 가정도 부유했습니다. 완벽하죠. 그런데 한나에게도 치명적인 약점, 결핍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예요? 불임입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1장 5절에 보면 뭐라고 하냐면 그것을 하나님께서 불임케 하셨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답니다. 이의 불임 한 가지 이것 때문에 매일 한나는 눈물과 고통 속에서 보냅니다. 얼마나 불쌍합니까? 왜 하나님께서 이 사람에게 완벽하게 모든 것을 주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반대로 한번 보세요. 브닌나. 그럼 브닌나는, 한나의 대적 브닌나는 자식들이 많아요. 한나가 가지고 있지 않는 걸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또 뭐냐면 그 브닌나의 결핍은 뭐냐면, 부족한 게 뭐냐면 남편의 사랑을 못 받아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도 보면 삼손은 능력이 있는 여자에 약합니다. 삭개오는 다 있는데 키가 작습니다. 바울은 열정이 있고 다 가진 것 같은데 몸이 아픕니다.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실까요? 사람은요, 다 가지면요 교만해지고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라는 것은 여러분 복이에요. 그 부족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게 됩니다. 저는 저 건강 때문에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내가 그게 영적으로 내가 그걸, 그러니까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비결이 뭐냐면 나의 부족한 데 있어요. 바울도 자신의 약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것 때문에 너 약한 데서 너가 온전해진다, 강해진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 부족함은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그것 때문에 오히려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 수 있어요. 여러분 그 한나가 이제 자식이 없잖아요. 결정적으로 불임이에요. 그때 당시에 자식이 없다는 것은 얼마나 수치입니까? 그러면 자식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갑니까? 모든 것이 다 있어도. 근데 거기에다가 대적하는 사람이 있어요. 브닌나가. 자식 있는 브닌나는 욕심이 많고 질투가 많은 여인입니다. 남편이 한나를 사랑하고 제사를 드리고 나면 가장 좋은 특별한 부위를 한나에게 갑절이나 주니까 그걸 보면서 한나를 멸시하고 고통을 줍니다. 격동했다라고 하는데 그게 뭐냐면 격한 감정으로 마음을 그냥 후려놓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 견디기 어렵습니다. 그런데요, 성경을 보면 이상한 게 뭐냐면 한나가 브닌나를 괴롭히거나 질투하지 않습니다. 이상합니다. 여러분, 이럴 수가 있어요? 그렇게 격동시키는데도 한나는 브닌나를 질투하지 않아요. 브닌나를 괴롭히지 않아요. 왜 그랬을까요? 브닌나에게 문제 해결의 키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삶에 어떤 결핍, 부족함이 있을 때는 뭐냐면 부모를 원망할 것이 아니라 환경을 탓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브닌나를 대적자라고 합니다. 격렬한 감정을 일으키게 만들고 괴롭히고 고통주고 번민하게 하고 괴롭힙니다. 완전히 사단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한나가 기도하고 응답받은 후에는 더 이상 브닌나는 성경에 등장하지 않아요. 한나를 괴롭혀서 기도하게 하는 그 역할만 하고 브닌나는 사라져요. 이런 만약에 브닌나의 괴롭힘이 없었다고 한다면 한나가 눈물로 여러분 기도했을까요? 여러분, 이런 고통이 없었다고 한다면 사무엘이 과연 태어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한나는 브닌나와 다투지도 대적하지도 경쟁하지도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할 뿐이에요. 영적으로 그 사람이 건강하다는 것은 뭐냐면 어떤 환경이 어려워졌을 때, 어떤 어려움이 왔을 때 그때 나타나요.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어떤 인생에 결핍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갑니다. 하나님께 나가서 하나님께 매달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그걸 모르면, 하나님의 뜻을 모르면 일평생 살면서 우리 인생은 남을 미워하다가 시기하다가 다투다가 끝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오면 다른 거 원망하지 말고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가 왜 밤마다 여기서 기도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제가 만약에 사람한테 키가 있다고 그런다고 한다면 제가 사람에게 달려갔겠죠. 그래서 사람한테 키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그 한나가 기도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저는 아마 생각에 화병으로 아마 일찍 죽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화병으로 병들어서 아마 일찍 죽었을 거예요. 한나를 보면 제가 이렇게 보면서 한나의 성격이 어떤 성격일까라는 걸 이렇게 보니까 한나를 보면 싫은 소리를 못해요. 너무 착한 건지 싫은 소리 못해요. 그리고 남편에게도요, 화풀이를 하지 않아요. 화풀이도 못하고요.
여러분, 이렇게 힘들 때에 위로해줄 자식도 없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스트레스를 여러분 받았겠어요? 여러분, 스트레스는요, 뭐냐면 스트레스는 내 몸 안에서 에너지를 빼가는 거예요. 스트레스가. 스트레스 받으면 병 들고 오래 못 살게 돼 있어요. 브닌나가 그렇게 괴롭히는데 여러분 어떻게 삽니까? 항상 눈물 흘리고 푸대접받고 서럽고 원통하고 괴롭고 근심이 가득하고 브닌나 때문에 성경에 보면 음식도 먹을 수 없을 정도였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건강하려면 스트레스를 잘 여러분 풀어야 합니다. 스트레스를 잘 풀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받기만 하고 풀지 못하면 그것이 병이 돼요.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그 아픔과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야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보다 오래 산답니다. 축하드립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고 기도하기 때문에, 눈물로 기도하기 때문에. 시편에 보면 62편 8절에 보면 다윗도 그렇게 살았어요. 하나님 앞에 그의 마음을 다 토해놨어요. 어떨 때는 우리가 시편을 읽어보면 다윗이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 원수의 뺨을 쳐주십시오 하나님, 막 이렇게 기도해요. 자기의 아픔과 모든 스트레스를 뭐냐면 하나님께 가지고 가서 다 쏟아내는 거예요. 여러분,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제정신으로 절대 살 수가 없습니다. 15절에 보면 한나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라고 말을 해요. 한나는 뭐냐면 물을 수 없는 것처럼 자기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가서 다 쏟아냈어요. 브닌나에게 받았던 모든 스트레스, 이것을 다 하나님 앞에 다 쏟아냈어요. 여러분, 쏟아내야 치유가 돼요. 쏟아내지 않으면 치유가 안 돼요. 아픈 걸 다 쏟아내야 돼요. 그래야 제 정신으로 살 수가 있어요. 15절에는요, 내 주여 그렇지 아니다. 이걸 공동번역에는 어떻게 번역했냐면 저는 정신이 말짱합니다 라고 번역을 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한나는 정신이 말짱하게 살아갈 수가 없어요. 근데 기도할 때 정신이 말짱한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쏟아내놓으니까 나는 정신이 말짱합니다. 여러분의 깊은 아픈 마음을 부모도 때로는 친구도 자식도 모릅니다. 여러분 12절에 13절에 보면 그 내용이 잘 나타나 있어요. 엘리 제사장이 나오죠. 엘리 제사장이 한나가 기도할 때 가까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엘리 제사장 가까이 있어도 한나의 기도를 들으면서 한나의 아픈 고통스러운 깊은 마음을 읽지를 못해요. 오늘 성경에 보면 오래 기도했다 그러죠. 오랫동안 기도해도 그의 입만 주목할 뿐 그의 감추어진 마음의 아픔을 읽지를 못해요. 오히려 엉뚱하게 뭐라고 하냐면 포도주를 끊으라 이렇게 말을 해요. 14절에요. 공동번역 현대인의 성경에서는요. 그에게 이르되를 뭐라고 했냐면 그를 꾸짖었다라고 번역을 했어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갔는데 기도하는데 너 포도주 끊어라 그러면서 막 꾸짖는 거예요. 아픈 마음을 모르는 거예요. 영적인 제사장인데 지금 와서 기도하는데 울면서 기도하는데 그 마음을 읽지를 못하는 거예요. 엘리는 그렇게 영적으로 무능했습니다. 겉만 봅니다. 여러분, 우리의 깊은 속까지 여러분 다 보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픈 마음이 있을 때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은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초조해서 여러분 살 수 없어요. 염려와 두려움에 붙잡혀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저 아내가 그랬어요. 여보, 당신 여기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받은 거 없어요? 그래서 제가 웃으면서 그랬어요. 받은 거 아직 없는데. 내가 그런데 뭐라고 했냐면, 근데 왠지 모르게 마음이 항상 평안해. <laughs> 왠지 모르게 마음이 평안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뭐냐면 내 마음속에 평안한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 마음, 평안한 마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생명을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확신을 갖게 되고 영적으로 살아나게 돼요. 한나가 그러죠. 기도하고 난 뒤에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고 그러죠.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기도하고 나니까 어둠과 근심이 다 사라지고 마음이 가벼워졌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해야 영적으로 건강합니다. 기도하면 무거운 마음도 여러분 가벼워집니다. 한나가 밥도 먹지 못한 상태였는데 기도하고 나서 어떻게 밥을 먹고 얼굴이 피어납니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뭐냐면 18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거기에 이르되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그런다. 가서라고 이렇게 우리 한글 성경에는 이렇게 되어 있지만 원본에는 이게 한 단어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리고 그 여자가 그녀의 길로 갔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길이 그냥 아무런 무의미한 길이 있는 게 아니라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길이에요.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는 길.
그건 뭐냐면 한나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인생의 길이 보이고 인생의 삶의 방향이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는 기도하지 않았을 때는, 브닌나가 대적하고 그럴 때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길이 없는 거예요. 안 보이는 거예요. 인생을 걸어갈 수 있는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것이 기도하고 난 다음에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기도의 힘입니다. 그래서 기도는요, 플러스 알파입니다. 손해가 없어요. 여러분, 한나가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그 2장 21절을 보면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셨다 그러죠. 우리 마트 같은 데 가면 1 플러스 1 주죠. 근데 하나님께서 사무엘만 주신 게 아니에요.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셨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기도하고 난 다음에 근심이 사라지고요, 대적자가 사라졌어요. 여러분 2장 5절에 보면 거기에 보면 브닌나가 뭐라고 나오냐면 이렇게 나와요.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그렇게 나와요. 많은 자녀를 뒀으니까 힘이 있어야 되는데 대적하는 그 브닌나가 쇠약해져 버린 거예요. 한나 앞에서 기도하고 나니까 힘을 쓰지 못하는 거예요. 그 기도를 통해서 한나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되고 슬펐던 인생이 기쁨의 인생으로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사무엘이라는 영적인 지도자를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갈 때 기도하는 것이 때로는 시간도 내야 되고 힘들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기도를 그리고 소홀히 여깁니다. 잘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도가 생명입니다. 기도는 플러스 알파예요. 예수와 함께한 가장 완벽한 하루에 나오는 거예요. 뭐냐면 어떤 아내가 있는데 항상 자기 남편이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항상 늦게 오고 집에 오면 가사도 도와주지 않고 그래서 항상 이혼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녀의 머릿속에는 항상 어떤 생각이냐면 내가 옛날에 그 사귀었던 그 남자와 살았으면 지금 남편보다는 훨씬 행복한데. 여러분, 그런 사람들 꿈 깨세요. 꿈을 깨세요. <laughs> 항상 그 생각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 남자와 살았으면 훨씬 행복할 텐데. 그런데 그 만났던 그 남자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그 사람을 압니다. 그 사람 어디에 사는 사람인데요? 제가 압니다. 그런데 그 남자 두 번 결혼했습니다. 근데 두 번 결혼했는데 두 번 다 그 와이프들이 그 남자를 버리고 갔습니다.
그 말 들으니까 2분 만에 공상이 다 깨져버렸습니다. 근데 그분이 이런 말을 해줍니다. 당신을 완벽하게 채워줄 수 있는 분은 당신 남편도 아니고요, 그 남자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해요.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한 가지씩 다 부족한 걸 두신 것은 다 이유가 있어요. 영적으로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 한 가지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른 생각하지 마세요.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우리의 문제는 뭐냐면, 여러분, 대적자 브닌나가 아니에요. 환경이 아니에요. 기도하지 않는 것이 문제예요. 여러분, 한나가 부족한 불임을 여러분 엘가나, 한나의 부족한 그 불임을 엘가나가 과연 채워줄 수 있습니까? 그 마음의 고통을 여러분 남편이 다 해결해 줄 수 있습니까? 누구도 해결해 줄 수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갈 때만이 해결될 수 있어요. 기도는 여러분 생명줄이 놓으면 영적으로 죽는 거예요. 영적으로 건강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 주셔서